안녕하세요. 음악치료사 곽은미입니다. 여름 캠프 진행했는데요. 지금은 어머님들이 도착하셔서 아이들이랑 사진도 찍고 그리고 어떤 것을 하는지 설명도 하고 그러고 있고요. 지금 처음에 했던 활동은 박자 맞추기 활동이었어요. 저희의 목적은 아이들은 재밌게 놀고 그 안에서 리듬감을 익히고 멜로디 감각을 익히고 각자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어떤 역량들을 조금 더 키워줄 수 있는 방향이 어딘지 찾아보고자 하는 그런 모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열심히 지금 리듬을 배우고 있고요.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이들마다 관심을 가지는 악기들이 조금씩 달랐어요. 이 아이는 오토마톤이라는, 오타마톤이라는 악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었고요.
건우 차례. 일, 이, 삼, 사, 오, 육.
이 아이는 조금 시끄러운 소리를 많이 싫어했는데 그래도 저렇게 관심을 보이면서, 그리고 이 두 분은 함께 너무 재밌게 같이 드럼을 연주를 하더라고요. 이쪽에 한 분이 또 계시고요. 지금 같이 연주를 하고 계시는 거고요. 네, 이쪽 분 나오십니다. 자, 너무 재밌지 않으세요? 이 아이는 계속 이렇게 귀를 막으면서도 드럼 옆을 떠나지는 못해요. 아이들이 빨리 지치기 때문에 중간중간 쉬는 시간을 가졌지만 예, 완전히 재우는 데는 실패하였답니다. 아이들이 맘대로 드럼을 치는 거에서 그래도 패턴을 가지고 원래 연주하는 방식대로 가르쳐 주려고, 주려고 이렇게 노력했는데요. 자, 이렇게 오른손은 하이햇이라는 데로 가야 되고 왼손은 예, 스네어 드럼으로 가야 되는데 어, 지금 잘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기타에 관심을 보이는 아이한테는 기타를 어떻게 연주하는지 보여주고 스스로 연주할 수 있도록 알려주기도 했고요. 다 같이 하나의 노래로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해보는 북메커도 해보고, 지금 이렇게 생긴 악기가 북메커라는 악기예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있어서 그걸로 노래를 만들어가는 악기이기도 하고 타악기처럼 이용할 수 있는 악기이기도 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단체 활동을 하는 거는 사회성과 함께 기다리기 연습, 아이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기다리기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과적인 활동이랍니다. 그래서 지금은 똑같은 곡을 지금 핸드벨이라는 악기로 지금 연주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곡으로 여러 가지 악기를 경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함께 연습하고 함께 기다리고 함께 연주하고 이런 경험들을 이번에도 같은 걸로 이번엔 실로폰으로 연주하고 있거든요. 이런 방식들이 아이들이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경험해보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저는 너무 제가 더 재밌어 했어요. <laughs> 지금은 악어 때 부르고 있죠. <laughs> 지금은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 사람 한 사람 찍어보기도 하고요. 네.
엄마 몇 시에 오시지?
<laughs> 아이들의 즐거워하는 모습들, 풍선 무서워하는 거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엄마 몇 시에 오시지? 엄마 몇 시에 오시지?
아이들이 풍선 무서워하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뻥 소리가 날 수도 있다는 걸 알려주면서 이제는 여섯 시에 있을 작은 공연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각자 노래 연습도 하고 각자 해야 되는 것들을 따로따로 연습하기도 하고 또 같이 연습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어머님들이 오실 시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공연 준비를 보신 거고요. 이제 파트 투에서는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